관리하는 중이에요? 오케이, 오케이. 그리고 누나 또, 그리고 머리카락 있고 또. 키 커야 된다고? 아저씨 키가? 안 돼. 탈락. 우리 누나 2m 3이라니까, 씨. 안 돼. 우리 누나보다 커야 돼. 아, 근데 내가 진짜로 우리 누나 딱 보잖아? 그럼 우리 누나를 꼬실 수 있는 남자는 딱 한 명밖에 없어, 대한민국에. 서장훈 씨. 아, 진짜로. 감독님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. 우리 서장훈 씨가 이 방송을 본다면, 아, 진짜 저희 누나 좀 꼬셔주세요. 아, 진짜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아, 우리 누나 이상형 정확하게 알지. 키 크고 돈 많고 명 짧고, 그지? 최고지. <laughs> 최고지. 완전 짱이지. 아니, 우리 현중이를 여자친구 소개시켜줘야 되는데, 우리 현중이를 여자친구 소개시켜줘야 되는데, 얼굴 잘생겼지, 키 크지, 돈 많지. 어? 그러고 보니까 너가 우리 누나 이상형에 적합한데? <laughs> 현중아, 너 26이라 그랬지? 너 위로 몇 살까지 가능하냐? 44살까지? 44살까지 가능. 야, 그럼 우리 누나 합격이야. 아직 그 정도는 안 됐어. 44살까지 괜찮아? 괜찮아, 괜찮아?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어? 뭐라고? 죽인다 그랬죠. <laughs> 솔직하게 말해. 어? 왜?